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언제든지 기쁨이 되시고 감사와 찬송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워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됩니다. 행복하시지요? 누구 때문에? 예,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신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음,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제 이 말씀을 중심에서 주와 같은 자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 일이 생기면 기쁘고, 기쁠 때는 웃게 되고 또 노래하게 되기도 하고 또는 춤을 추기까지 합니다. 만약 우리의 삶에서 노래를 빼버리고 음악을 없앤다면 그 삶이 얼마나 무미건조하고 메마르고 사막 같게 될 것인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노래가 있고 음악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눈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행복할 수 있듯이 우리의 귀도 역시 아름다운 소리를 들음으로 행복해집니다. 반대로요, 듣기 싫은 불협화음을 듣게 되면 짜증도 나고 불쾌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두가 함께 기쁠 수가 있지요. 그것을 듣는 사람도 기쁘고 그런 소리를 내고 그런 노래를 부르는 사람 자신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소리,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물론 새소리, 맑은 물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들이 아름답죠. 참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또 잘 훈련된 성악가의 노래가 또는 가수들의 노래가 매우 아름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아름다운 소리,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하기에는 무엇인가가 부족한 것을 느낍니다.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단순한 소리 그 이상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라는 글을 만나서 읽어보게 되는데 거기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라는 소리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그 어떤 소리보다도 아름다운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보다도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입니다. 찬송 소리가 가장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영이 그 기쁨에 함께함으로 힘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에는 온갖 다른 모든 소리, 노래 또는 음악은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물론 그것도 우리에게 유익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노래가 우리의 영을 기쁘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영이 힘을 얻게 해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영을 기쁘게 또 힘을 얻게 하는 것은 오직 찬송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만큼 아름다운 것도 찬송만큼 가치 있는 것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찬송은요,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닌 것입니다. 아니, 흉내를 내서 부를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것을 그냥 노래로 부를 뿐 그것이 찬송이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찬송이 찬송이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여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송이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삼 절에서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라고 했고요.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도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그랬고요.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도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뿐입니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요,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량함을 받은 자만이 이 노래를 배울 수 있는데 그 노래는 새 노래. 시편에서 계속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을 노래하라, 새 노래, 새 노래, 새 노래 그랬는데 이 새 노래란 말은 새로운 피조물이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 다른 말로 바꾸어서 말하면 찬송이라 그런 말입니다.
찬송은 새로운 피조물, 다시 말하면 구속, 속량함을 받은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죄 대속함을 받으셨습니까? 속량함을 입으셨습니까? 내가 죄로부터 구원받은 것이 사실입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 곧 진정한 찬송인 것입니다. 여기 오늘의 성경 말씀도 보면 뒤쫓던 애굽 군대의 마병을 홍해 바다에 다 한꺼번에 수장시켜버리고 이스라엘은 그 홍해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심으로 애굽의 바로에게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와 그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찬송의 내용입니다. 구원받은 자리에서 모세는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찬송을 드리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뭐라고 시작이 됩니까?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이때에라는 이 때는 어떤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애굽의 바로왕의 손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구원을 받았을 때, 바로 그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원받은 감격을 가지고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찬송이 찬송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의 기쁨과 감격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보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 어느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그 기쁨을 가지고 찬송을 부를 수 있을 터인데 과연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냐는 거예요. 없으면 우리도 지금 뭐 해야 돼요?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고, 구원의 즐거움이 내 속에 넘쳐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우리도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가 하면 찬송이 찬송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다른 그 무엇이 혹시 앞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흥에 겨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망각하고 드리는 찬송은 하나님이 받으시기 합당한 찬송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찬송을 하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야지 내가 기쁘고 즐거운 것에 초점이 맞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끔씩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는 마음이 없고 내가 너무 기쁘고 좋아서 자기 흥에 겨워가지고 자기 흥에 빠져서 악기도 연주하고 찬송도 부르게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절제해야 되는 거예요. 드럼을 치는 친구가 너무 신나가지고 막 있는 힘껏 드럼을 때려버려가지고 드럼이 찢어져요. 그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게 절제가 안 되면 곤란한 거예요. 여러분, 찬송이 찬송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을 맞춰야 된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두, 두 번째, 세 번째로 찬송이 찬송이 되려면 최상의 하나님께 우리의 최상의 것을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극진히 찬양할지어다 그랬어요. 온 힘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많은 노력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더 크게, 더 많이, 더 힘써서 더 아름답게 찬송할 수 있도록 힘써야 됩니다. 세상 노래를 불러도 그렇게 부르면 그냥 두라고 소리 질러 버릴 정도로 성의 없이 찬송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티비에 경쟁을 하여서 노래 부르는 프로그램들이 자꾸 생겨나고 있는데 그것은요, 시청률이, 시청률이 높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왜 시청률이 높은고 하니 경쟁하는 그 가수들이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그 최선을 다해서 부르는 노래가 감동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사람들이 자꾸 좋아하고 보고 그래서 생겨나고 계속 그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사람이 아닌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건성건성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찬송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송이 되기 위해서 나는 있는 힘을 다해서 찬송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찬송하지 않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인도하면서 앞에서 찬송을 이끌면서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르는 모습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데 저분이 정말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것인지, 과연 저분이 예배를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인지 제 마음이 아프고 답답하고 그래서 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눈에 들어와요. 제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힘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열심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대충 하지 말고 건성으로 하지 말고 딴 생각하면서 하지 말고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이 살아있는 교회가 부흥합니다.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살아있는 찬송을 부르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살아있는 찬송이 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떠나가고 오늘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인생길이 형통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자신의 찬송이 어떤지 스스로를 살펴서 찬송이 회복되는 은혜가 바로 지금, 지금 이 시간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올릴 찬송은 또 그 내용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찬송의 내용은 그럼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내용은 하나님을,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드리는 내용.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도 보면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미요 라고 했고요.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시편에서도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시편 팔 편 일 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 말씀하시죠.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없단 말이죠. 우리가 찬송을 드리기에 정말 합당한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시란 말이에요. 오늘 시간 그 하나님을 지극히 높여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송의 내용입니다. 여기 본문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하나님 그분은 나에게 누구냔 말이에요. 이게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 신앙 고백. 시편에서도 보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이게 신앙 고백이잖아요. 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여러분, 이게 신앙 고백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고백을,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 내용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찬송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앞으로 행하실 일을 우리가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그 찬송을 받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본문에서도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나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를 지금 증거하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물도 차곡차곡 쌓아 올리시다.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밖에, 주와 같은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에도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와 같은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올릴 대상으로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송을 드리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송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해서 기쁨을 누리게 되고요. 그 기쁨이 내게 영적인 힘과 능력이 되어서 오늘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